반갑습니다. 구만수입니다. 여기는 제주 한림에 있는 라온 프라이빗 콘도입니다. 2012년 이 당시에 2012년도에 이라는 회사에서 국내 부동산 시장이 침체임에도 불구하고 회사 보유분을 분양 가격을 10% 업을 해서 추가 분양을 했던 사례가 있는 기록을 가지고 있는 콘도입니다. 입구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은 명품관이고요. 입구부터 골프 홀이 있죠. 여기는 회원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단지 내에 골프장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이 가능하다 하고요. 수영장도 있고 요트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게 콘도가 만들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그마한 단지별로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고요. 입구에 명품관이 있는데 명품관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국의 부자들이 많이 이렇게 매입을 했다 하더라고요. 여기가 외국인 투자 지역이다 보니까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저 안에 있는 투썸에 들어갔었는데요. 투썸 안에 들어가니까 앉아 계시는 분이 많죠. 자, 일단 단지 내부를 한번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단지 내부에 골프장, 수영장이 다 갖춰져 있고요. 안에 회원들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2012년 당시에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침체되어 있는 와중 중에도 완판을 하고 회사 보유분은 10% 추가로 분양가격을 올려서 이렇게 완판시킨 곳이라고 하네요. 골프장 보이시죠? <laughs> 대단합니다. 이런 데가 있다니 참 저도 잘 몰랐네. 예. 연세가 한 2천만 원 정도 되고요. 중국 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셨다고 하니까 아까 전에 또 물어봤어요. 분양 가격이 얼마 정도 되냐고 사무실로 물어보니까 가르쳐 줄 수 없다고 그러네. 뭐 그 조사하면 나올 건데. 경매가 나왔던데 감정 가격이 5억 정도, 5억 3천 썼는데 지금은 또 바람이 불어서 훨씬 더 가격이 올랐겠죠. 여기는 대지 지분이 굉장히 넓은 것으로 또 신문기사에 나와 있더라고요. 포르쉐가 보이고, 콘도, 아무리 콘도지만 콘도 내부에 이제 자체 골프장이 있는 게 몇 개 없죠. 그런 발상을 했다는 자체가 상당히 뭐 뛰어나다, 개발자 입장에서 뛰어나다고 볼 수밖에 없죠. 계속 한번 단지 내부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부동산에 들러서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하니까 이 정도 바람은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아주 바람이 작게 부는 거랍니다. 골프 연습장, 실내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 바로 옆에.
바다도 가깝고, 안에 피트니스 센터도 사용할 수 있고요. 애들은 없는가 봐요. <laughs> 놀이터에 애들은 없네. 예. 한번 가볼까요? 헐. 신화 역사월드, 신화월드에 있는 콘도와 비교를 했을 때에는 내부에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휴, 야자수 나무죠? 엄청 키가 큰 야자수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4개 단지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지금은 4단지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쁘네요. 모양이 이쁘게 꾸며놨네요. 이거는 풀빌라 형태인 것 같아요. 구자, 몇 구자, 몇 구자 이렇게 나눠져 있던데, 아마도 여기는 이쁘게 지어놨네요. 꽃보름 마을이네, 이름이. 자, 우회전해서 안쪽으로, 4단지 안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피면은 여름에는 아주 이쁘겠어요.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고요. 이게 콘도니까 주택으로 안 들어가죠. 돈 많은 사람들이야 뭐 집이 많으니까 이것은 주택이 아니니까 소유를 해도 세금이야 조금 나오겠지만 종부세에도 합산이 안 되고 정말로 휴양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기 보시면 골프백 들고 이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콘도 내부에서 이렇게 공을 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지고요. 이게 만약에 이제 지금은 아직 겨울의 끝자락이라 봄이 오지 않아서 그런데 여름에는 상당히 이렇게 초목이 무성하다면 상당히 예쁘게 이제 정원이 꾸며질 것 같습니다. 자, 단지 내부를 한번 돌아봤고요. 곳곳이 골프장이네요. 예, 골프장이고, 예, 호수 정원도 있고, 호수도 있고, 가운데 정원도 있고, 상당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콘도니까 뭐 예약해서 언제든지 오셔도 되겠습니다. 예. 아까 처음 화면에서 보았던 또 골프홀입니다. 멋지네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아이고, 멋있습니다. 예. 라온 프라이빗 타운 제주 한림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